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야구계를 뜨겁게 달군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기아타이거즈의 김도영 선수와 한화이글스의 페라자 선수 간의 충돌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경기장 내 충돌을 넘어 여러가지 복잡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어 우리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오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의 경기. 팔 회 말 연장 이 회 초 경기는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일어난 일은 순식간이었습니다. 기아의 김도영 선수와 한화의 페라자 선수가 충돌한 것입니다. 이 충돌로 인해 김도영 선수는 머리를 세게 부딪혔고 땅바닥에 쓰러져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잔디밭이 아닌 흙바닥이어서 더 큰 부상은 피했지만 김도영 선수는 어지러움을 호소하며 결국 교체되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이 사건은 단순한 우연한 충돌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논란의 시작점이 되었죠. 페라자 선수는 십 회 초에 타석에 들어선 후 갑자기 기아 벤치 쪽으로 향하며 뭔가 말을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행동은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월 육일 한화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잠실에서 열린 엘지와의 경기를 앞두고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페라자가 충돌 이후 화가 나서 기아 벤치 쪽으로 갔다 며 그때 기아 벤치에서 욕설이 나왔다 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갑자기 기아 타이거즈가 피해자에서 가해자로 돌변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처음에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육 일 기자간담회에서 김도영과 페라자의 충돌에 대해 질문받았을 때 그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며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결국 침묵을 깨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칠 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를 앞두고 그는 기자들과 만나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욕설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는 어제는 참았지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다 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페라자에게 욕설한 적이 없다 고요. 더불어 이범호 감독은 당시 상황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는 혹시 모를 난동에 대비해 양팀 심판과 선수, 코치들이 모여 있었지만 그 상황을 목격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고 강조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이 사건의 핵심을 다시 한번 짚었습니다. 바로 김도영 선수의 부상입니다. 그는 이 사건의 핵심은 김도영의 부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화 측의 태도에 대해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화는 부상당한 김도영의 상태에 대해서는 전혀 묻지도 않았다 며 걱정이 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냐 고 반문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더 이상 왜곡하지 말아달라 고 당부했습니다. 그가 강조한 대로 정말 중요한 것은 김도영 선수의 건강 상태입니다. 페라자의 위험한 주루로 인해 심각한 부상을 입을 뻔했던 것이죠. 이범호 감독의 발언 이후 야구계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감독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강하게 입장을 밝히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팬들, 특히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이범호 감독의 발언을 지지했습니다. 그의 말을 통해 페라자의 위험한 주루 플레이로 인해 김도영 선수가 부상을 당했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한화의 태도를 비난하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많은 팬들은 한화가 부상 선수의 상태는 걱정하지 않고 오히려 논란을 키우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페라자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비판도 거세졌습니다. 실제로 페라자 선수는 지난 일 년간 여러 차례 위험한 주루로 논란의 중심에 섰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페라자 선수가 기본적인 주루 매너도 지키지 않는다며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일부에서는 페라자 선수가 김도영 선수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한다는 요구까지 나왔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극단적인 의견으로는 페라자 선수를 경기에서 퇴출시켜야 한다는 주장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대응에 대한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충돌 이후 페라자 선수가 십 회 초 기아 벤치 쪽으로 향하며 보인 행동에 대해 한화 구단은 아무런 입장도 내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를 두고 한화가 선수 관리에 실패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상당한 선수에 대한 배려는커녕 오히려 적대적인 행동을 보인 선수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일부 팬들은 한화의 이런 태도가 프로스포츠 정신에 어긋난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선수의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기본적인 원칙조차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 사건은 단순히 두 팀 사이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 프로야구 전체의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많은 야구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선수 보호와 경기 중 매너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특히 위험한 주루 플레이에 대한 규정 강화와 처벌 기준 마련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구단의 위기 관리 능력에 대한 평가도 이루어졌습니다. 한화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기아는 어떻게 대처했는지 등이 집중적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스포츠 윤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스포츠에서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상대 선수의 안전을 위협하거나 스포츠맨십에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선수들의 안전과 페어플레이 정신의 중요성을 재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팬들의 역할도 중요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진 영상과 의견들은 이 사건이 더 큰 주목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런 팬들의 반응이 지나치게 과열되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구단과 케이비오도 이 문제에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프로야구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주목됩니다. 먼저 케이비오 차원에서 선수 보호를 위한 규정 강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험한 주루 플레이에 대한 처벌 기준을 명확히 하고 필요하다면 규정을 새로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각 구단의 위기관리 능력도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보여준 한화와 기아의 대응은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다른 구단들이 참고할 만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선수들의 인식 개선도 기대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선수들이 경기 중 안전의 중요성과 스포츠맨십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와 페라자 선수의 충돌 사건은 단순한 경기장 내 사고를 넘어 한국 프로야구 전체에 많은 질문을 던져주었습니다. 선수의 안전, 스포츠맨십, 구단의 위기관리 능력, 그리고 팬들의 역할까지. 이 모든 것들이 이번 사건을 통해 재조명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결국 선수의 안전입니다. 김도영 선수가 겪은 부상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프로스포츠에서 부상의 위험은 늘 존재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선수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문화가 정착되어야 합니다. 동시에 이번 사건은 스포츠맨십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과정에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페어플레이 정신을 지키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페라자 선수의 행동과 그 이후의 대응은 이런 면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구단의 위기관리 능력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한화와 기아, 두 구단의 대응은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다른 구단들이 참고해야 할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한화의 대응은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이는 앞으로 구단들이 어떻게 위기 상황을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을 줍니다. 팬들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진 영상과 의견들은 이 사건이 더 큰 주목을 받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케이비오와 구단들이 이 문제에 더욱 진지하게 접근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팬들의 목소리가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프로야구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케이비오 차원에서의 규정 강화, 구단들의 위기 관리 능력 향상, 선수들의 인식 개선 등이 이루어진다면 이번 불행한 사건이 오히려 한국 프로야구 발전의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상당한 김도영 선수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 관련된 모든 이들이 이를 교훈 삼아 더 나은 프로야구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힘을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한국 프로야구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생각해볼 기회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야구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단순히 승패의 문제로만 바라보지 않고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즐거운 야구 시청 되세요. 감사합니다.